그동안 잘 계셨어요? <laughs> 오늘 또 장마가 또 시작된다 그래가지고 구호리 현장에 한번 나와봤습니다. 그래서 주민들 불편한 사항이 뭐가 있는지 한번 들어보려고 나왔으니까.
그런데 소하천 그 하천에 있는 거 말이래요.
어디요?
지금 요거에 말이래요.
네.
그게 복판에다 비아를 한 개 더 쌓아가지고 물이 지금 잘 안 빠져요.
아, 걸려버린다, 그죠?
그래 걸려가지고 채 가지고 나가는데 내가 그분들한테 그 설계가 일어나지고 구체가 없니 근데 그 마야 뿌리면요 물이 안 빠져요.
폭이 좁다, 그죠? 비아 폭이 좁다, 그죠?
폭이 좁고 또 낮고.
네. 새로 한 다리가 그래요?
요 새로 이제 올려줘 소하천에 요거 도랑 요거 말이에요.
네.
아니, 바로 밑에 저 바로 요외네.
그래.
네, 예.
요건데 복판에 그게 옹백이 한 개 없으면 그냥 쭉 빠지는데.
예.
또 그런 문제는 또 제가 현장을 한번 가볼게요, 한번. 지금 여기는 뭐 침수되는 곳은 있습니까? 어떻습니까?
요 침수가 잘 돼요. 잘 되고 또 요번에 그 제방공사하면서 뭐 다시는 못 하겠지만도 신성 쪽 여는 동네 앞에는 상폭이 70m 되는데 신성 입구 올라오면서 보통 상폭이 30m, 32m밖에 안 돼요.
네. 좁더라고요. 맞아요. 네, 예.
그걸 좀 할 때 이야기했는데도 안 되더라고.
네, 예.
그것은 물이 채임하고만 여기서는 항상 채이요.
위에가 폭이 좁고 밑으로 갈수록 넓어야 되는데 지금 반대로 돼 있다.
넓어야 되는데. 아, 그렇죠.
그죠? 네.
병목 현상이 그 당시도 신서서 그 모임을 해가지고 이 그 피해지고 좀 하기 위해서 뭐 그걸 공청회 하듯이 해가지고 그걸 건의했는데도 안 되더라고요.
네, 예. 네, 예.
결론적으로는 이거 함으로써 나 요 정자 있는데 요 지금 내가 땅 있는데 그 수문을 하나 해놔도 이 개방하고부터는 기본적으로 세 번은 들어요. 논에 물이 들어요.
네.
침수가 더 많이 병목 현상이
그게 물이 저 위에는 골고리 물이 여와서 합수돼. 여기서부터 합수돼. 그곳서부터 합수돼.
그렇죠. 네.
여기까지 가기 때문에 침수가 여기서부터 침수까지가 침수가 제일 많이 돼요.
네.
예.
바로 위는 지금 신성이잖아.
여기에 골은 예, 신성에서
그죠? 의성이잖아. 그죠? 신평, 신평.
예.
예.
오히려 제방 아예 했을 때는 의다 한 번 들었는데 제방하고부터는 요 알로는 하여튼 간에 요 특히나 요 내 수문인데 여는 침수가 많이 돼요.
네.
수문이 지금 자동 수문 해놨는 거죠?
자동 아니고
그런 거. 그럼 완전 핀작
전부 이제 수동이에요.
수동으로.
수동으로 해놨는
예,
네.
게.
수동인데 자동도 보다 눌리면 자동도 돼요. 자동은
아,
아,
지대로 자동이 아니고
예.
네, 예, 예.
예, 기계적인 자동.
아, 예, 예.
네. 하여튼 올해는 좀 수해로 인한 피해를 최대한 줄여야 되니까 저희들도 좀 적극적으로 노력을 하도록 할게요.
그 도로가 이 마을 저기 이제 깊어가지고 이 도로가 더 높아놓으니까 물이 나가지 역순이 안 되잖아요.
우리 집부터 여기 저 하는 거는 비가 오면 나갈 데가 없어. 여기 물 때문에. 물이 앞에 꽉 차버려.
아, 예, 예.
이 도로보다 높았는데 도로 늦게 도로 돼 버릴게요.
예. 집보다 도로가 높아져 버렸다, 그죠?
예, 집보다 다 깊어. 이 나가면 다 깊어. 그게 문제래. 그게 뭐 이게 뭐 해결할 방법도 없지만도 그래 침수가 많이 돼요.
네. 하여튼 그런 문제들을 저희들이 좀 꼼꼼하게 살펴가지고 좀 해결 방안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그래가지고 여기도 물을 퍼내는 방법이 있으면 되는데 그냥 수동이고 자동이고 그냥 되나요. 한번 차뿌리면 뒤채 들어가 버리죠.
네.
그래가지고 퍼내면은 그런 소리가 안 나와.
양수기로 좀 퍼내야 되겠네요.
예, 퍼내면 그런 일이 안 나와요.
예. 하여튼 그런 문제들은 좀 잘 살펴서 해결을 해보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게 참 어려워요.
또 올 여름에도 좀 수해 피해가 없도록 주민 여러분께서도 많이 좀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아유, 예, 시청님 관심 좀 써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예.
그리고 적었네.